마진과 패딩, CSS에서 마진과 패딩이 있는데 brackets로 가서 네, 지금 brackets에 열리면 번개 표시 때문에 여기가 개정, 예, refresh 돼서 나타나게 되죠. 자, 마진과 패딩 부분, 마진 바깥쪽에 여백, 패딩은 옷 안쪽에 넣는 거니까 안쪽 여백, 뭐 이렇게. 그래서 마진부터 먼저 살펴보면 여기에서 주의할 점이 이런 거 많이 보셨을 텐데 마진 해서 값이 4개가 나옵니다. 4개 나올 때 어떻게 하느냐 이거죠. 4개 나올 때 위부터 시작해서 자기 오른팔 쪽으로 이렇게 돌아간다는 거죠. 그래서 위로 100, 항상 위부터 시작한다는 거. 값이 3개가 나오든 2개가 나오든 1개가 나오든 전부 위쪽이다. 그래서 위가 100이고 오른쪽 70, 아래쪽 40, 그 다음에 왼쪽 편이 10 이렇게 돌아가더라. 그런데 값이 3개가 나오면 이거 어떻게 할 거냐. 이제 100은 제일 먼저 나온 거 항상 위라 그랬으니까 위쪽이고, 그 다음에 제일 마지막에 나오는 40이 아래쪽이에요. 그럼 가운데 70이 좌우다는 거죠. 그래서 값이 3개일 때는 위아래가 각각 가고 가운데 70이 이제 양쪽에 좌우 쪽 값이다. 그런데 값이 2개가 나왔습니다. 2개가 왔으면 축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100은 항상 위니까 위아래고 70이 좌우가 되죠. 그래서 축으로 가고, 그 다음 한 개가 나왔으면 위아래 좌우 모두 100으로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번에 패딩. 패딩은 그 테두리 속에 들어간 흰색 공간이다. 이 마진은 그 아무런 그 색상이나 이런 걸 가질 수가 없습니다. 그저 내 몸 바깥쪽에 있는 어떤 공간의 크기를 나타내는 것이었고, 이 패딩은 내 옷 속에 이렇게 넣는, 그래서 옷이라는 이 테두리가 이렇게 불어나게 되겠죠. 그래서 이 속에 집어넣는데 색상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내 영역에 딸린 곳이라서. 그래서 흰색의 공간을 추가해 준다. 그런데 그 태그의 배경 색상에 영향을 받는다. 내가 나는 노란색 이러면은 이 패딩까지도 옷뿐만 아니라 예, 네, 그렇죠. 나의 영역이니까 이 패딩도 노란색으로 다 바뀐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시계 방향 이렇게 세 개면은 가운데 값이 좌우 값 두 개를 갖고, 값이 두 개면 축으로 위아래 좌우, 한 개면 모두 같은 값으로 위아래 좌우 전부 100이라는 얘기죠. 이렇게 해서 이 샘플 예제들이 쭉 있는데 뭐 라이트 그레이로 하고 뭐 dotted로 하고 뭐 여러 가지를 막 했는데 예, 밑에 예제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간단히 보면 마진은 바깥쪽이라 그랬으니까 아무 색깔도 못 칠하는 영역들, 마진에 40, 30, 10 값이 3개니까 30이 좌우란 얘기죠. 좌우 30, 30. 위쪽은 40으로 좀 많이 띄웠고 밑에는 10으로 조금 띄웠습니다. 그리고 패딩은 이 안쪽인데 글자와 이 테두리선 안쪽 10, 20 두 개만 적었지 않습니까? 그러면 축이니까 위아래가 10만 띄우고 좌우가 20씩 이렇게 떨어진 거죠. 글씨가 짧아서 그런데 이게 뭐야, 이거 패딩은 요만큼 20만 차지를 했겠죠. 밑에 쪽에서는 10, 20, 30, 40 값이 4개예요. 그럼 위부터 10, 20, 30, 40. 그래서 여긴 40이니까 아까 30보다는 10이 더 떨어지는 상태고 그냥 한 개로 10 이렇게 적으면 전부 패딩이 10씩 뺑 돌아서 10이 들어간 상태입니다. 그래서 아까 위에서는 20이었는데 여긴 10이니까 조금 더 좁아졌죠. 이렇게 하면 이쪽은 아마 정리가 됐을 것 같습니다.